예수님을 전하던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. 하지만 바울은 감옥 안에서도 하나님께 기쁨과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. 하나님께서 빌립보 교회를 통해 바울에게 필요한 것을 풍족하게 채워주셨기 때문이에요. 바울은 그 사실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로 알려주었어요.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두 번째 전도 여행을 할 때 세워진 교회예요. 바울이 루디아를 만나 복음을 전하면서 빌립보에 유럽 최초의 교회가 생기게 된 거예요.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도움을 주었어요. 필요한 것을 챙겨주기도 했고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는 에바브로디도를 보내서 바울을 돕기도 했어요. 바울은 빌립보 교회와 성도들을 통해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. 또 바울은 하나님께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풍족하게 채워주실 것을 믿고 기도했어요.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넉넉하게 채워주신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요.